인체의 각 관절별로 어떤 게 중립정렬인지 보다 더 자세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추와 머리 영역에서 중립정렬은 어떤 것이냐? 자, 경추를 꺼내어 보니까 경추는 총 7개의 뼈로 구성되어 있죠. 1, 2, 3, 4, 5, 6, 7번 경추가 앞쪽으로 완만한 커브가 약 30에서 35도 정도의 각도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 이 30에서 35도의 각도를 외우시기보다는 측면에서 보셨을 때 목이 앞쪽으로 완만하게 커브가 있는지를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을 뒤에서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셔도 되고요. 사진으로 찍어서 목의 커브가 적당한지도 한번 보셔도 되고요. 자, 다음 두 번째 확인하실 부분은 귀 중심과 어깨 중심이 같은 선상에 있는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들어 머리 경추 영역이 중립이라면 측면에서 보셨을 때 어깨 중심부와 귀의 중심부가 같은 선상에 있으셔야 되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머리가 앞쪽으로 돌출되어 있다. 어깨 중심보다 귀 중심이 앞쪽으로 가 있을 가능성이 있겠죠. 자, 그런데 이런 경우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깨가 앞쪽으로 둥글게 말려있는 둥근 어깨예요. 그러면서 어깨선과 귀선이 같은 선상에 있다. 둥근 어깨와 거북목을 같이 가지신 분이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측면에서 전체적인 정렬을 같이 한번 평가를 해보셔야 되고요. 목의 앞쪽으로 완만한 커브가 있는지 확인하셔라. 1번. 자, 두 번째, 측면에서 보셨을 때 얼굴의 선, 이마에서부터 코, 턱까지의 선이 수직 면상에 서 있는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측면에서 보셨을 때 수직으로 있어야지 머리의 바른 정렬이지, 턱이 앞쪽으로 들려 있거나 턱이 과하게 숙여져 있어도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머리 경추 영역의 중립정렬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 턱과 목이 이루는 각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턱과 목의 각도가 약 90도 정도의 각도를 이루고 계시면은 중립인 정렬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